자, 연산댁님, 오늘 뭡니까?
어, 연산댁 아닙니다. 예. 오늘 화명댁이죠.
아, 화명댁입니까?
<laughs>
자, 우리가 여기 들어와 있는 데가 화명 푸르지오 헤리센트.
네. 헤리센트 화포해.
우리가 흔, 아, 하프해. 좀 이상한데요. 나는 화샘프가 더 좋은데.
아, 그렇죠.
예.
입에는 화샘퍼 맞는데 또 약간 트렌디에 맞춰줘야 되니까 헤리센트로.
어. 아하. 헤리센트 뭔 뜻입니까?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아무튼 여기 들어왔거든요.
<laughs> 네네.
우리가 여기 어떻게 들어왔냐면, 우리 그 연산댁님의 어머니가 또 당첨이 돼갖고, 네, 예, 팔십사 타입 B 타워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그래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관건이 있어요.
음.
과연 이제 view가 나올 것이냐.
아, 그렇죠.
아, river view잖아요.
예. 어.
어, 리버가 나올 것이냐, 아니면 그냥 사이로 나올 것이냐, 아니면 막혔을 것이냐.
예. 음, 알겠습니다.
어, 요걸 포인트로 봐주세요.
예. 저는 이제 오늘 우리 연산맘님하고 같이 또 콜라보를 하게 되는 게 아닌가 하고 좀 약간 설레어서 왔는데, 이제 연산맘님은 오늘 약간 좀 샤이하신지 뒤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아, 네네.
네, 혹시라도 참여를 원하시면 뛰어오셔도 됩니다. 네, 한번.
네.
<laughs> 예. 예, 연산맘님의 또 입담이 연산댁 못지않다고 하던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아, 네네. 여기, 요, 예, 예.
아, 예. 아, 못 가게 잡네요. 예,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려고 하네요.
그렇죠. 항상. 여기에 표면이 되게 모던하게 약간 문주 색깔이랑 비슷해요.
아,
그래서, 그죠?
아하, 맞네요.
어, 약간,
네네. 문주가 또 그 약간 화이트 톤의 그 대리석으로 세련되게 되어 있던데 돌 같아요.
음, 트렌디하잖아요.
네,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팬트리인가요?
네, 팬트리인데, 어, 넓네.
오, 예, 팬트리.
어.
팬트리장이 넓어요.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우측으로 틀면 거실이거든요.
네.
타워형입니다.
네.
한번 가보게 되면은, 아, 진짜 이거 개방감 보십시오. 진짜 넓어요.
어, 주방이랑 거실이 이어지는데 아일랜드가 저기 있어서 확실히 공간감이.
어. 음. 아, 맞네요.
음.
원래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타워형이 사실 요렇게 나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요하고 요하고 또 단절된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거실이 이렇게 넓다는 그 느낌을 받을 수가 없는데, 여는 좀 약간 넓다는 느낌 좀 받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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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리고 조망 한번 봐야죠. 이제 아까 말씀하셨, 바로 조망이죠.
바로 조망이에요? <laughs> 근데 지금 약간 나오고 있지 않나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비극의 약간. <laughs> 비극의 시작에.
이거 자, river view 나올 것인가?
아, river view, 예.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카메라를 밑으로 하고 따라라라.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 문요, 한번 열게요. 자, 이 문을 열었거든요. 자, 조망 이렇습니다.
아니죠. 이게 우리 보통 소파 위치로 조망을 보니까 요렇게 보는 게, 예, 요, 요 정도, 예.
예. 아, 예. 예. 아, 네네.
<laughs> 요렇게.
<laughs> 예. 아, 각도까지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조망을 할 때 우리 요렇게 보지 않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소파에 앉아 있으니까 이제 요렇게.
아, 예. <laughs> 아, 소파view로 강조를 해주시는데, 아무튼 뭐 아까 비극이라고 <laughs> 설명을 해주셨는데, 예.
네네네. 네네. 아, 좀 놀랬어요.
아, 아, 놀랬어요.
예. 예, 예.
이 정도는 알 줄 알았는데.
예, 뭐 많이 있더, 막혀 있더라고요.
아, 네, 뭐 아무튼 동호수에 따라서 뚫린 조망이 나오는 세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벽view가 나오는 세대도
예. 그쵸. 아, 벽은 아니고, 그러니까 단지 view.
<laughs> 아, 예.
예.
아, 단지view가 나오는 세대도 있네.
예, 저희는 항상 사이 조망인 것 같아요. <laughs> 쌤팝부터, 예.
아, 예.
아, 그냥 조망은 주지 않아요.
아, 네.
예. 예.
사이좋.
네, 이렇게.
아, 계속 근데 이쪽으로 보지 마시고, 예, 이쪽으로 예, 좀, 예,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갈게요.
예, 예, 예. 예.
네, 아무튼 이렇게 우리 또 소파에 앉아서 소파 view가 중요하니까 소파에서 보면은 낙동강 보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서기 때문에 이제 저녁에 그 노을이 아주 예쁘게 질 거예요.
그렇죠. 진짜 예쁘게.
음, 네, 물론 예, 노을이 이제 이런 데 이제 노을이 사이사이로 보일 거예요.
오늘은 사실 좀 흐려가지고.
사이사이로 보이는데 <laughs> 이제 이쪽에는 좀 뚫려서 볼 겁니다. 네, 그렇겠죠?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아트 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트 월이 여기 티비뿐만 아니라 요 벽면에도 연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아셨나요?
어, 그럼, 아, 몰랐어요.
예, 그런 걸 보셔야죠.
아.
그 좀 긍지를 느끼셔야죠. 네, <laughs> 그렇죠?
근데 항상 이게 문주 색깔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오늘 문주가 어지간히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문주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네네, 문주 멋있더라고요.
뭔가 환영받는 느낌이었어요.
어, 어, 예.
네.
환영받는 느낌. <laughs> 레드 카펫도 깔려있고. 자, 그리고 주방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이거 봐보세요. 와, 이 진열장.
간접 조명해가지고.
어, 간접 조명이 들어있고, 또 여기 약간 싹, 싹 보일 듯 말 듯.
음.
안에 약간 이게 불투명으로 보여요. 아, 간접 조명이 달려있으니까 되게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쪽으로 배치가 돼 있고, 그래서 여기 식탁등 한번 보세요.
그러고, 음.
아, 멋있죠, 식탁등.
네. 그리고 그 위에 요거까지.
네.
이게 되게 귀여워요.
오! 오, 맞네.
어, 그죠. 그래서 식탁을 놓으면, 어, 분리된 공간으로.
예. 아, 요거 진짜 요새 인테리어 트렌드거든요. 이렇게, 요런 거 하는 거 맞죠?
음. 음, 뭐, 뭐예요, 이게?
제가, 제가 이 정확한 명칭은 몰라요. 제 업자가 아니라서.
어, 트렌디하다는 거.
어, 예, 아무튼 요런 거 많이 하던데, 예, 이렇게 붙여놨고, 또 여기, 아, 이거 마음에 듭니다.
어. 그죠.
어, 트렌디합니다.
아까부터 계속 이거를.
어, 좋네요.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식탁을 놓으시면 되겠고요. 냉장고, 그리고 밥솥 뭐 이런 거 나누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게 제 생각엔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어,
약간 스텐, 스댕 느낌?
스댕.
네.
좀 메탈이라고 해주시죠.
아, 메탈.
예, 착착합니다.
어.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뭔가 더 있어 보이는 느낌이어서 좀 마음에 들어요, 이 부분.
어. 그렇죠. 좀 엣지 있는 느낌 좀 들고.
음. 네, 어. 근데 약간 표현이 많이 고급지셨어요.
네, 맞죠? 제가 좀 많이, 예, 신경 썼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기역자로 주방이 있거든요.
음.
자, 여기서 제가 또 하나 딱 마음에 들었던 거.
어.
아, 이 싱크 볼. 진짜 넓죠?
아, 어.
네, 보통 요 싱크 볼 한번 보세요. 보통 기존의 싱크 한 요까지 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한 여기 잘려요. 근데 요만큼 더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사각 싱크 볼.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어.
맞죠?
예.
네, 아, 좋습니다.
주부 같은데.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주방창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제 주방창 열어갖고 요쪽 밖에 보니까 여기 남동향인데 여기는 이제 좀 뚫려있는 view 나오네요.
네. 네.
자, 이렇게 보니까 뚫려있는 view 나오고 또 제 눈에 이제 저 변전소.
보니까. 네. 아, 예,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laughs>
하늘과 마운틴.
아, 아, 요렇게?
이렇게. 네네네.
네, 요렇게 보면 이제 어, 마운틴하고 하늘이 보이는 거고, 어, 근데 이제 이렇게 눈높이로 좀 낮추면 이제 변전소.
좀 이렇게 수그리고. 네네. 그래도 일단은 뚫려 있다는 거.
<laughs> 아, 변전소하고 그 다음에 정수장 이런 거 나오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화명 푸르지오 헤리센트, 어, 화샘포 시절부터 저 변전소 때문에 또 까였어요.
네. 많이 까였죠.
근데 지금 한번 돌아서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저게 까일 그거 까일거리인지, 과연 저걸로 이 아파트를 선택 안 할 건지 참 어이없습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항상 이제 요렇게 보면 된다는 거 이렇게.
맞죠?
이렇게.
아, 예. 그 정도로 이제 여러분들도 아파트를 선택하실 때 누군가가 진짜 사소한 걸로 별거 아닌 걸로 깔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까는 걸까?
음, 논리적으로.
어, 저게 그 아파트에 딱 들어섰을 때 그 신축의 그 모습과 주변의 그 입지를 생각해 봤을 때 저게 그 정도로 치명적인 그 요소일까? 그런 걸 잘 생각해 보셔야겠죠?
음, 단점일까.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좀 특이한 게 문이 슬라이드로 돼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오, 맞네.
음, 이렇게.
아, 그렇구나. 슬라이딩 문으로 해서 이 공간을 죽이지가 않죠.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아, 네.
공간 간섭이 없습니다. 맞죠? 네, 이렇게 당기면 이제 요, 요쪽에 이제 그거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요거까지 살렸네요.
예. 그렇죠. 막 요 부딪히고 기스나고 이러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이렇게 안 타는 거.
아, 어.
자, 그리고 요것도 방금 전에 막 이렇게 요거 여실 때 여기 막 이 손 넣어갖고 이렇게 좀 힘들게 여셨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래 해갖고 이 세련되게 열어주십시오.
네. 네네네. 어떻게 해요? 아,
<laughs> 예. 아시겠죠?
아, 네.
어머님한테 잘 말씀해 주세요.
네네.
예.
몰랐어요.
네. 뭐 어머니 집을 본인이 입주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죠.
아, 예.
음.
살짝 그러고 싶은 것 같은데.
아, 아, 너무 살고 싶어졌어요.
아, 아, 네.
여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보일러, 세탁실 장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가 되게 넓어서 마음에 들어서 사실 건조기하고 세탁기 같이 놓기 힘든데 요 정도면 진짜 충분하거든요.
음. 음, 넓네요.
그래서 어, 넓어서.
음, 주방에서 거실을 본 모습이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네.
안방입니다. 자, 안방도 넓죠? 어, 붙박이장 같은 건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앞쪽에 발코니 있고요.
음.
이 뒤쪽으로 보면 이제 아, 음,
파우더룸이랑 붙박이장 그리고 욕실.
안방 트리오죠.
아, 어, 어, 진짜 되게 고급진.
예.
네.
아, 안방 삼총사 그렇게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한번 열어볼까요?
네.
어, 예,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디귿자로 해서 요 정도는 이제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다.
음. 그냥 평, 어, 평타.
어, 무난하다.
어, 어, 네.
어, 평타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화장대, 화장대 이렇게 있고요.
조금 마음에 드는 거는 요거 여기 스위치 여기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음, 음, 네. 이런 건 이제 솔직히 자랑거리가 안 됩니다.
아,
아, 왜냐하면 요새는 요 거울에 이렇게 터치해갖고 나오게 돼 있습니다.
많아요? 아. 어, 그 정도는 아니네요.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제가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예.
이건 뭐지?
아, 수납 공간.
아. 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있죠. 샤워부스가 달려 있고요. 또 푸르지오의 특징이죠. 저기 천장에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이 매립이 돼 있죠.
네, 저 너무 신기하던데요.
맞지요? 저렇게 이제 대신 푸르지오에도 그랬고 요새 나오는 푸르지오 가보면 다 저렇게 돼 있어요.
아.
다 저렇게 매립이 돼 있고, 그리고 여기 그 샤워 수전도 벽에 또 매립이 돼 있죠.
어디요?
벽에 저렇게 매립이 돼 있잖아요.
아.
맞죠?
네.
원래라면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하얀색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있는 건데
맞아요. 네. 푸르지오에서 나오셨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직원이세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아, 아무튼 푸르지오의 그런 특징들이 보이더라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복도를 지나서 가면은 방 두 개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여기는 무난하죠.
그리고 네.
네, 여기 이렇게 욕조를, 저기도 수전이 보면 매립이 돼 있고요.
욕조랑 음. 음.
그리고 이 바닥이 뭐 촉촉한 거 보니까 물도 잘 빠지나 안 빠지나 한번 부어봤나 보네요.
네. 네, 봤죠? <laughs>
<laughs> 여기 지금 물 다 빠진 거 보니까 뭐 잘, 음, 없는 것 같네요.
음, 하자는 없어요? 어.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자녀방으로 활용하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붙박이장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옆으로 가볼까요?
너무 대충 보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이 정도는 여기서 한번 자세히 볼게요. 네.
자세히 볼 게 없네.
<laughs> 네, 이렇게. 여기 오히려 좀 대충 봐주길 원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네. 자, 이게 나가게 되면 전반적으로 앞에 이렇게 쫙 막힘이 없어가지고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저 멀리도 산도 보이고, 그리고 뭐 저 변전소 같은 게 조금 거슬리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크게 뭐 신경 쓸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확실히 짓고 나니까 옛날에 그냥 상상했던 공간이 현실이 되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맞죠?
네.
네, 옛날에 여기 분양할 때만 해도야 또 이제 분양하면 사람들이 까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음. 네. 네, 많이 까죠? 음.
네, 자, 그 까는 이유가 또 화명동에서도 외곽 떨어져 있다, 중심지랑.
아, 그래요?
중심지랑 많이 떨어져 있다. 저는 입지가 안 좋다.
아, 음, 아, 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한번 걸어보면 솔직히 뭐 지하철 십 분 만에 갈 수, 걸어갈 수 있고, 네, 그런, 그렇죠.
아, 화명역이랑. 아, 근데 제가 북구 친구들이랑 이 화센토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들었던 곳이 거기?
음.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laughs> 어?
어?
거기를?
거기?
아, 진짜?
<laughs> 거기 사억?
아, 아, 그치?
뭐 이런 얘기를.
화명동 토박이.
네, 그렇죠. 화명동 토박이들한테 얘기하면 항상 거기?
아, 예.
이게 되게 많았고, 그런데 지금 막상 지어져 보니까 신축이 좋긴 좋구나.
음. 음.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지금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아, 신축이 참 좋긴 좋네요, 진짜.
그죠?
느르고. <laughs> 아, 예.
깨끗하고. 아,
자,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오늘 그 오프닝을 연산댁이랑 밑에서 만나갖고 좀 얘기를 좀 나누려고 했어요.
네. 음.
근데 오늘 좀 밑에 이제 제지를 하시더라고요.
아, 제지당했어요?
<laughs> 오랜만에 좀 제지당했는데, 어, 그래갖고 그렇게는 못하고 이 세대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아,
밑에서 제가 그냥 눈으로 다 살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일단 조경 같은 게 아주 훌륭했습니다.
음. 맞아요. 진짜 아기자기한 게 되게 많았고, 제일 좋았던 부분이 어디 있었어요?
어. 예.
밖에 경우? 제주도?
아, 그래, 그렇죠.
음, 어, 어,
제주도 테마로 해서 나온 부분, 그 부분도 좋고, 그 다음에 저기 그 석가산하고 분수 조경 같이 어우러져 있는 거, 그 다음에 헬스장 가보셨는가 모르겠는데 헬스장이 이제 러닝머신하고 자전거를요, 거기에 이제 석가산을 볼 수 있도록 해놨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어,
음, 그래서 그런 부분 입주민들 진짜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뭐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도 하나 들어가 있고.
음.
놀이터도 잘 돼 있고 좋더라고요. 아무튼.
음. 아, 근데 문득 저는 이거 화샘프 뭐 한 날 생각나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음. 아, 예, 거기서 이제 우리 별로 안 친할 때 만났었잖아요.
<laughs> 우리 첫 만남.
어, 그쵸, 그쵸.
저는 사실 부동산계 첫 만남이라 생각하는데 기억하세요?
<laughs> 아, 예. 뭐,
그때 진짜 태박내 애기가 진짜 갓난 애기였는데 그 갓난 애기를 등쳐업고 프리패스로 <laughs> 화샘프 모아를 보고 나오는 길에 이제 저희를 만났는데 그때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아. 아, 예. 네. 아, 맞죠. 왜요?
약간 고수필이 나서 내가 오빠한테 오빠 여기 어때요?
예. 예.
화샘프 어때요? 물어봤더니 화명동 신축 아파트 사억 나쁘지 않지?
아, 아, 제가 그랬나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왜 안 샀을까요?
네, 그 어, <laughs> 아니 커피에도 그러면 항상 인생이 항상 아쉬웠고.
<laughs> 확신이 없었던 걸까요? 어, 아, 네, 그렇죠. 좋은 건 아는데 또 살라니까 쪼리고 뭐 그런, 그런 상태였나 봐요.
<laughs> 그렇죠.
네, 더군다나 그때가 좀 분위기 안 좋았잖아요. 이천십팔 년도 초였는데 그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조정 지역으로 걸리고 나서 분위기 안 좋았거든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럴 때 이제 잡아야 된다는 그 교훈을 한번 그 되새기고 갑니다.
음. 근데 항상 그런 때가 되면 그게 기회인지 모르는 거.
맞아요. 아, 그때 맞다. 그때 그 어머니께서 당첨됐다고 해가지고 그때 뭐 또 계약을 해야 되니 마니 이런 고민도 했잖아요.
오히려 많아. 음. 어, 항상 이제 화명동 사람들은 거기?
어. <laughs> 예.
<laughs> 그랬지만 이제 뭐 꿋꿋이.
예.
음.
그렇죠. 결국에는 이렇게 다 지어지고 멋있는 모습으로 주변에 또 부러움을 사게 됩니다.
음. 네. 네.
이제는 그 시각이 좀 많이 다를 거예요. 화명동 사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부러워할 듯한.
그래서 저는 화명동 그때 친구분 있잖아요.
음. 아, 예.
아, 그분의 말이 되게 궁금해요.
아, 금마가 또 화명 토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토박이를 조심해야 돼요.
<laughs> 되게 보수적으로 보자.
<laughs> 아, 예. 토박이들이 욕한다.
<laughs>
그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십 년 토박이가 욕한다. 그거는 살짝 후보 선상에 올려야 되고, 이십 년 토박이 욕한다. 그 무조건 사야 됩니다. <laughs>
<laughs> 그 오늘 만난 친구는 몇 년이죠?
아, 그만은 이십 년 토박이죠.
어.
예, 그래서 그 친구 안 그래도 오늘 화명동 온 김에 한번 만나기로 했거든요. 같이 한번 만나서 어, 가볼까요?
음. 네, 썰을 한번. <laughs> 네.
<laughs> 알겠어요. 그럼 일단 여기서 할 말은 다 끝났나요?
아니, 그래도 집주인분 연산맘님 한마디라도, 예.
아, 예. 아, 예. 아, 연삼맘님이 저는 모시고 싶은데 계속 손사래를 치시는.
네. 네. <laughs> 마음님 한마디만 해보세요.
<laughs> 예. 예. 한 번만, 한 마디만.
집분이, 어, 집분이 어때요?
여기 그 입주하세요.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
아, 입주 고민 중이세요?
음.
이제 안 하는 걸로.
안 하는 걸로. <laughs>
아, 저기 세 주시는 걸로. 음, 아무래도 좀 약간 뻥뷰를 생각하신 것 같은데 그거.
나는 항상 틈새뷰.
<laughs> 예. 그 화명 푸르지오 단지 전체를 얘기한 건 아닙니다. 다 또 만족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음. 맞아요.
멋있는 집은 또 엄청 멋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완전 낙동강 조망, 풀 조망으로 보이는 데는 또 되게 멋있는 데도 있고 하니까 아무튼 화명 푸르지오 헤리센트 입주하시는 분들 축하드리고요.
어, 음, 네.
분양가가 사 점 오억이었는데 지금 현재 그 한 칠 점 오억까지 왔습니다.
어.
어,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그 후보 선상에 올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입주민들 꼭 입주 잘 하셔서 여기서 이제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예, 훈훈한 마무리 하면서 이제 그 이십 년 토박이 친구 한번 만나보러 갈까요?
네. 아, 너무 궁금해요.
아, 예.
네.
또 썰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합시다. 네.
네, 입을 한번 털어봅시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제 처음 만나는 사이지 않습니까? 좀 어색하지 않게 할 자신 있습니까?
네. 그렇죠. 저는 뭐 누구나
<laughs> 그 <laughs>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어?
토박이.
토박이를 조심해라.
아, 태박이는 추천을 했는데 저는 어,
예, 굉장한 거부감을 보였습니다.
아,
저, 저 왜?
<laughs>
저 만났고. 그래서 잘, 아, 밤에 저거만 둥둥 하나 더 있어.
반짝반짝반짝 하겠네. 어?
아, 나 굳이 선택을 하자면 한 명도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부산의 명동이니까.